격.
투데이 주요 뉴스입니다. 올해부터 전남에서 태어나는 모든 출생아들에게 매달 20만 원의 출생수당이 18년 동안 지급됩니다. 광주 전남을 떠들썩하게 한 사건 브로커의 중간 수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검경 수사와 인사의 청탁고리가 드러났습니다. 환자를 받아줄 병원이 없어 여러 응급실을 전전해야 하는 응급실 뺑뺑이, 119 구급대와 의료기관이 실시간 정보 공유를 통해 개선에 나섭니다. 제3지대 세력을 통합한 개혁신당이 총선 승리 의지를 드러내고 있지만 정체성과 인적 구성 등 한계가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전남 출생아 수는 매년 급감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와 전남 22개 시군이 출생아 수를 늘리고 양육 부담을 줄이기 위해 출생수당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2024년 이후 전남 출생하면 누구나 18년 동안 매월 20만 원을 받게 됩니다. 박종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는 6월 둘째 출산을 앞두고 있는 36살 주보름 씨. 5살인 첫째 아이를 키우는데도 많은 돈이 들어가는데 둘째까지 낳으면 양육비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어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이제 처음에는 쉬울 줄 알고 저희 부부도 아이 하나 정도면 괜찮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낳은 건데 가면 갈수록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제 기저귀값이나 분유값이나 이제.
이 같은 양육비 부담에 출생아 수는 계속 줄고 있습니다. 지난 2013년 전남 출생아 수는 15,000여 명에 달했지만 10년 만에 절반 가까이 급감했습니다. 출생아 수를 늘리고 양육 부담을 낮추기 위해 전라남도와 22개 시군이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소득 조건 없이 2024년 이후 전남 출생하면 누구나 0세부터 17세까지 18년 동안 매월 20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전라남도가 10만 원, 각 시군이 10만 원을 부담하는 구조입니다. 도 출생수당과 시군 출생수당을 동시에 받게 될 경우 18년간 한 명당 총 4,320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여기에 국가지원금까지 포함하면 전남에서 태어나는 아이는 최대 1억 1,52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이 가장 중요한 골든타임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전라남도 재정 상황이 굉장히 어렵습니다만은 다른 부분의 예산을 줄여서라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전라남도는 사회보장제도 등 사전 행정 절차 진행과 예산 확보를 통해 이르면 오는 8월부터 이 제도를 시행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박종호입니다.
목포시가 시의회의 권고에 따라 추가 협상단을 구성해 태원 유진운수와 버스 인수인계 추가 협상에 나섭니다. 협상단은 시의회에서 추천한 법률 전문가와 안전도시건설국장 등 시 관계자로 재편성돼 최근 1차 협의를 갖고 시의회의 심사 의견에 대한 사측의 입장과 설명을 들었습니다. 협상단은 노선권 매입액에 대한 업체 측의 입장과 관련 사실관계를 구체적으로 확인해 금액 조정이 현실적으로 가능한지에 대해 세부적으로 협의해 나갈 예정입니다. 목포시는 시내버스 운송사업 인수인계 계약 동의안을 다음 달 임시회에 재상정해 심사를 요청하는 한편 오는 26일 시범 운행을 시작으로 전면 노선 개편을 다음 달 4일 본격 시행할 예정입니다. 최근 마감된 전남연구원장 초빙 공모에 대학 교수 출신 2명과 중앙연구기관 출신 등 3명이 접수했습니다. 전남연구원은 원장 후보자 추천위원회를 구성해 오는 20일 서류와 면접 심사를 거쳐 두 배수로 압축한 뒤 이사회에 추천할 예정으로 신임 원장 선임은 3월 중순쯤 이루어질 걸로 보입니다. 전남연구원은 광주전남연구원에서 분리된 뒤 조직 개편을 통해 지난해 7월 공식 출범했지만 원장 선임이 8개월째 이뤄지지 않으면서 전라남도 기획조정실장이 직무대행을 맡아오고 있습니다. 제3지대 세력을 통합한 개혁신당이 총선 승리 의지를 거듭 드러내고 있습니다. 특히 광주 전남 지역 제2당을 목표로 지지율을 끌어올리겠다는 구상이지만 정체성과 인적 구성 등에서 한계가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문영철 기자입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전격 통합을 선언한 제3지대 세력. 4개 진영이 모인 개혁신당은 가장 선명한 대안정당으로 양당 독점 구도를 깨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낙연 공동대표도 한 여론조사 결과를 언급하며 총선에서의 기대감을 내비쳤습니다.
개혁신당이 선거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응답도 39%로 나왔습니다. 희망과 사명감을 가지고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새로운 개혁신당의 출범으로 광주 전남의 선거 지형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이낙연 공동대표의 광주 출마 가능성이 제기되는 가운데 개혁신당은 현역 의원과 인재 영입 등을 통해 몸집 불리기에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일당 독점 체제에 의미 있는 균열을 가할 수 있다면은 전남에서 확고한 이당의 지위를 가지지 않겠느냐.
하지만 정치적 지향점과 지지 세력이 달랐던 집단이 모인 만큼 정체성이 분명하지 않고 일부 핵심 인사들을 제외하면 인적 경쟁력도 크게 부각되지 못하다는 시각은 여전합니다. 지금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민주당 현역 의원들의 향후 거취입니다. 하위 20%에 속한 의원들이 민주당을 나와 개혁신당에 합류할 경우 세 확장에 속도를 낼 수 있기 때문인데 이 역시 한계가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통일성을 갖추기도 쉽지는 않아 보이고요. 신당에 합류를 해서 그분들이 얻을 수 있는 이득을 고려를 해보면 그 가능성도 그렇게 높지는 않은.
한편 민주당의 3차 공천심사 결과는 이르면 오늘 발표될 것으로 보이지만 선거구 획정 문제가 마무리되지 않은 전남 지역이 포함될지는 미지수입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전라남도는 올해 노인복지 예산으로 전체 예산의 15%에 달하는 1조 6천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어르신 소득 보장을 위한 기초연금은 전년보다 3.6% 인상해 소득 하위 70% 어르신에게 지급하고 도내 노인 일자리는 전년보다 7천 명 늘어난 6만 4천 명에게 제공하며 취약계층 어르신을 위한 돌봄 서비스도 확대할 예정입니다. 광주은행이 범죄 피해자의 회복과 치매 환자 실종 예방 등 사회적 약자 지원에 나섰습니다. 광주은행은 최근 범죄 피해로 고통을 겪고 있는 피해자들의 빠른 회복을 위해 전남경찰청에 1,000만 원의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또 치매 환자의 실종 예방과 발견을 위해 9천만 원 상당의 배회 감지기 300대를 구입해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부터 광주 전남을 떠들썩하게 한 사건 브로커 중간 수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검찰은 전현직 검찰 수사관과 경찰관 18명을 기소했는데 수사와 인사청탁의 고리가 확인됐습니다. 서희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주지검 반부패 강력수사부는 지난해 8월 사건 무마 명목으로 가상자산 사기범 탁모 씨로부터 18억 원을 수수한 성모 씨 등 브로커 2명을 구속 기소했습니다. 브로커 성 씨는 오랜 기간 구축한 경찰 인맥을 토대로 사기범 탁 씨 사건을 여러 차례 무마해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후 검경 사건 브로커 수사가 본격화됐고 검찰은 전남경찰청과 광주경찰청 사무실 등을 여러 차례 압수수색했습니다.
오는 건 몰랐던 거예요?
오늘 어떤 거 압수수색 하셨습니까? 전 전남청장 관련 사건일까요?
검찰은 6개월간의 수사를 통해 전현직 검찰 수사관과 경찰 등 10명을 구속 기소하고 현직 치안감 등 8명을 불구속 기소하는 등 사건 브로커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인사청탁 기소자 대부분은 전남경찰청에 집중됐는데 경찰 고위 관계자의 문고리 브로커 역할을 했던 전직 경찰 이모 씨의 존재도 성 씨의 인사청탁 비위 정황 수사에서 드러났습니다. 검찰은 브로커와 검경 공무원들 간 검은 커넥션을 통해 부패 범죄를 밝혀냈고 소문으로만 무성했던 매관매직의 실체가 이번 수사로 드러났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수사청탁과 인사비리 외에도 관급공사 부당수주 의혹 등 브로커 성 씨와 관련된 여러 의혹들에 대해서도 철저히 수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서희령입니다.
전남 동부권은 대규모 산단과 제철소가 있어 공장을 만드는 플랜트 시설 산업에 종사하는 노동자들이 많습니다. 최근 정부가 플랜트 건설에 외국인 인력 도입을 추진하고 있어 지역에서도 반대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최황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받아들어 외국 인력 도입 논의를 즉각 중단하라.
전국 플랜트 건설 노동조합에 소속된 전남 동부권과 경남 서부권 노조원 100여 명이 여수에 모였습니다. 지난 17년 동안 플랜트 산업은 국가 보안시설로 외국인 채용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정부와 건설업계 등이 인력난을 이유로 외국인 근로자 취업 제한 해제를 검토하자 플랜트 건설 노조가 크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일반 건설 현장보다 괜찮은 일자리가 제공되었다. 일자리를 찾아서 전국을 떠도는 건설 유령 노동자에게 일자리는 목숨과 같다.
여수 산단에 밀집한 석유화학 공장과 광양의 제철소까지 플랜트 건설은 전남 동부권의 주요 산업 중 하나입니다. 전국 플랜트 건설 노조원 10만 명 중 전남 동부권에만 2만 명이 있습니다. 이들은 외국인 인력이 도입되면 여수를 중심으로 대규모 실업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전도경서 지부에 속해 있고 여수의 취업을 한 5분의 1가량, 6분의 1가량 이렇게 취업을 하고 있어서.
이 같은 노조 측의 반대 움직임에 플랜트 건설사 측은 외국인 인력 도입엔 신중한 입장이지만 현장 인력 부족과 작업자들의 고령화로 대책 마련은 시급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인원이 없다. 왜 없냐 하면 지금 현장은 여수에서 여러 군데가 있고 시설노조 인원들은 점점 노령화가 돼가고 있어.
하지만 노조 측은 부족한 인력 문제는 노사정이 참여한 인력 육성 실무협의회를 통해 해결해야 한다는 입장이어서 당분간 외국인 인력 고용을 놓고 찬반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전망입니다. MBC 뉴스 최왕지입니다.
환자를 받아줄 병원이 없어 119 구급대가 여러 응급실을 전전하는 이른바 응급실 뺑뺑이로 환자들이 소중한 목숨을 잃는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소방당국의 응급실 뺑뺑이 문제 해결을 위해 119 구급대와 의료기관이 실시간으로 환자 정보를 공유하는 119 구급 스마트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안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9월 구미에서 19개월 아이가 밤새 복통을 일으켰습니다. 5개 병원에서 진료가 어렵다는 말만 듣다 6번째 병원에 가서야 겨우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른바 응급실 뺑뺑이를 겪은 겁니다. 지난해 3월 대구에서도 10대 소녀가 건물에서 추락해 119 구급대가 출동했지만 응급실을 찾지 못해 숨졌습니다. 남는 병상이 없다, 진료할 의료진이 없다는 등의 이유로 병원들이 이송을 거절했고 결국 2시간 가까이 시간이 흘러 골든타임을 놓친 겁니다. 이 같은 이른바 응급실 뺑뺑이를 막기 위해 119 구급 스마트 시스템이 도입됐습니다. 119 구급대가 현장에서 사용하는 단말기에 환자 정보를 입력하면 각 의료기관에 동시에 전송됩니다. 119 구급 스마트 시스템은 2월 1일부터 전국적으로 도입됐습니다.
응급 환자 상태를 병원 응급실과 119 상황실이 실시간으로 공유함으로써 효과적인 응급의료 이송 서비스가 가능해졌습니다.
적정 이송병원 선정도 가능할 수가 있고 사전에 먼저 할 수가 있어서 이송하는 시간이 단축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서로 기준이 달랐던 119 구급대와 응급의료기관의 환자 분류 체계도 일원화돼 서로 간의 의사소통이 명확해졌습니다.
이게 좀 숙달이 되고 하면 환자의 정보를 빨리 캐치를 해서 환자를 빠르게 신속하게 볼 수 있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119 구급 스마트 시스템 도입으로 응급 환자 발생 시 신속한 대처가 가능해지는 등 응급의료 서비스가 한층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MBC 뉴스 안준호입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목포시가 2024년 입식 테이블과 경사로 설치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입식 테이블은 170개를 목표로 희망업소 신청을 받고 있으며 지원 조건은 좌식 테이블 기준 50%까지며 경사로는 15곳을 목표로 희망업소는 이달부터 예산이 소진될 때까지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해남군은 지속가능한 해남의 미래 비전을 설계할 주민참여단 30명을 오는 21일까지 공개 모집합니다. 지속가능발전 주민참여단은 해남군이 추진하고 있는 지속가능발전 기본 전략과 추진계획 수립 과정에 참여해 각종 전략과 목표, 지표 등을 수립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신안군은 휴대전화 앱을 통한 농기계 임대 예약 서비스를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운영합니다. 신안군 농기계 임대센터는 1,350여 대의 임대 농기계를 보유하고 있으며 전국 최초로 읍면마다 농기계 임대 사업소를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장흥군은 청년 월세 한시 특별 지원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지원 대상은 만 19세에서 34세 이하 청년으로 부모님과 별도 거주하고 임차 보증금 5천만 원 및 월세 70만 원 이하 주택에 거주하는 무주택자로 지원 대상자로 선정되면 실제 납부하는 임대료 내에서 월 최대 20만 원까지 최대 12개월 동안 월세가 지원됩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완도군과 한국수자원공사는 보길로와 급수구역 비상공급망 구축사업 용역 착수 보고회를 갖고 총사업비 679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이 사업은 광역상수도 해남 분기점에서 노화읍까지 육상과 해상을 지나는 상수관로 31.8km를 시설하고 배수지와 가압장 두 곳 등을 시설하는 공사로 하루 1,000톤의 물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완도군은 올해 기본 실시 설계를 진행하고 내년부터 공사에 들어가 오는 2027년 사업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전국체전이 끝난 뒤 곰팡이와 녹물로 뒤덮여 시민 건강을 위협했던 목포 실내 수영장이 휴장에 들어갔습니다. 목포시는 5월 전국소년체전을 대비해 지난 13일부터 휴장에 들어가 곰팡이와 녹제거 등의 공사를 4월 말까지 마칠 예정이며 전국소년체전이 끝나면 목포 실내 수영장을 시민들에게 7월 초부터 개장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목포 실내 수영장은 지난해 전국체전을 위해 55억 원을 들여 개보수를 진행했지만 공조시설을 설치하지 않아 결로 현상이 생기는 등 부실공사 논란을 빚었습니다. 감사원은 전교조가 전라남도 교육청을 상대로 제출한 전광판 설치 관련 공익감사 청구를 종결 처리했습니다. 감사원은 전교조가 지난 1월 요청한 전남도 교육청 학교 전광판 설치와 관련해 공사업체를 지역업체로 제한한 것은 국가계약법에 위법, 부당하다고 할 수 없으며 구매가 실효성이 없다고 단정할 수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 업체와의 유착관계 등은 입증이 어렵고 업자와 교육청이 결탁했다는 전교조 주장은 입증자료를 전교조가 제출하지 않아 종결 처리했습니다. 장흥군청 공무원들이 최근 음주운전 혐의로 잇따라 적발됐습니다. 지난 7일 장흥군의 한 면사무소 직원이 음주운전을 하다 경찰에 적발됐고 이에 앞서 지난 2일에도 군청 직원이 면허 취소 수치로 음주운전하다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장흥군은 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음주운전의 경우 중징계 대상이라며 전라남도 인사위원회에 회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광주고법 형사 1부는 횡령 혐의로 기소된 목포시체육회 전 회계 담당자 장모 씨와 배우자의 항소를 모두 기각하고 각각 1심과 같은 징역 3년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장 씨는 지난 2018년부터 4년간 목포시체육회에서 회계 업무를 담당하며 남편과 함께 32회에 걸쳐 10억 8천여만 원을 횡령해 가상화폐와 주식 투자에 사용한 혐의로 기소됐었습니다. 전남 지역 각 지자체들이 폐지 수집 도인 전수조사에 나섭니다. 일선시군은 폐지 수집 도인 전수조사를 3월 말까지 진행해 어르신들의 생활 실태를 파악하는 등 체계적인 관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또 확보한 명단을 데이터베이스화해 주기적으로 노인 일자리와 보건복지 서비스 지원 현황을 파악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목포와 전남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늦은 오후에 그치겠고 양은 5mm 내외가 되겠습니다. 한편 아침인 지금 짙은 안개가 자욱한데요. 차간 거리를 넉넉히 두고 서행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낮부터는 기온이 크게 하강하면서 날이 추워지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목포의 낮 기온 7도로 어제보다 10도가량 낮겠고요. 내일 아침은 영하권으로 떨어지겠습니다. 급변하는 날씨에 건강관리를 잘해 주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서해안 아침인 지금 함평이 8도, 영암은 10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낮에도 비슷한 기온이 유지되면서 쌀쌀하겠습니다. 남해안도 해남과 강진 아침과 낮 모두 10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겠고요. 강한 바람이 체감 기온을 더 낮추겠습니다. 흑산도 홍도와 서서남단 가거도의 낮 기온 8도가 되겠고 물결은 최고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전해상으로 한때 비가 오겠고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2.5에서 4m까지 매우 높은 파고가 치겠습니다. 다음 만조 시간은 오후 6시 18분입니다. 내일 낮부터는 날이 다시 온화해지겠고요. 일요일부터 다음 주 초반에는 우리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목포MBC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이콘 정수기 2. 왔어? 커피 한 잔 줄까?
난 230ml에 100도씨.
용량도 온도 조절도 더 섬세하게.
아, 좋다.
코웨이 아이콘 정수기 2. 코웨이.
목의 모든 증상은 참을성이 없으니까.
목에 곧바로 단도직입. 용각산 쿨. 목점막에 직접 작용해 다양한 증상을 해소합니다. 취향 존중. 용각산 쿨 신제품 출시.
Sweet한 거? Spicy. 아니다. Creamy한 거? 내 맘 어떻게 알았지? 고마워요. 고추마요. 프라닭 치킨.
성공을 만들어내는 자는 약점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극복해내는 사람이다. 당당하게 앞을 향해. 하이모.
눈 건강 루테인 지아잔틴 챙기시죠. 디지털 시대인데 눈 피로는요. 눈 건강 루테인 지아잔틴과 눈 피로를 위한 아스타잔틴을 한 알에 고려은단으로 한 번에 챙기세요. 고려은단 루테인 지아잔틴 아스타잔틴.
Listen to my story. Some of it's unholy.
Stay beautiful, no matter what. Pola.
너가 미안해라고만 했어도 이딴 데 안 나왔어.
여기 어디지?
살 때도 쓸 때도. 갤럭시 S24는
U 플러스가 혜택킹.
LG U+.
24년 넷플모봉 레벨문 파트 2. You cannot win. 살인자 이응난감.
니들이 뭔데?
스위트홈 시즌 3.
괜찮아.
기생수 더 그레이. 삼체.
What do you think is happening?
지옥 시즌 2. 경성 크리처 시즌 2. 피지컬 100 시즌 2. 더 에이트쇼.
이쇼 언제 끝내시겠습니까?
오징어 게임 시즌 2.
네가 한 선택을 후회하게 될 거야.
다음이 더 기대되는 넷플릭스.